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짜주신 전략대로 행한 후에 이제 직접 아이성을 함락하기 위해 전진해 나아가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점령하는 과정을 보면 이전과 다르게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되어졌는지 우리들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본문 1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이 여호수아는 짧고 작은 창을 사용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이끄는 리더자라고 하면 좋은 무기와 방패는 필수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전쟁을 경험하거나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영화만 봐도 전쟁을 이끄는 사람들은 튼튼하고 좋은 무기를 가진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스라엘 초대왕인 사울만 봐도 그가 다윗이 골리앗과 전투를 한다고 했을 때 자신이 가진 최고의 갑옷과 칼과 방패를 다윗에게 전달해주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손을 높이 들어도 보이기 힘든 짧은 창을 사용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명령한 일들을 철저하게 수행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이성 점령을 위해서 사전에 약속된 신호들을 적군이 보지 못하고 아군들만 확인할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짧은 창을 사용한 것입니다. 아이성 전투는 이전 여리고성 전투와 많은 부분이 달랐습니다. 이전 여리고성 전투는 똑같은 행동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행동했습니다. 성을 돌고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질렀을 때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아이성은 조금 더 치밀하고 계획적인 점령이었습니다. 일사불란하게 명령에 따라 준비한 것들을 실행하였습니다. 이전의 여리고성은 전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의 점령이었다면 이번 아이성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드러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이성의 실패가 생각나지 않도록 직접 전투에 임하고 성취감을 갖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모든 일을 주님의 명령대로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20절의 내용을 보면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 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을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아직 전투가 끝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성읍에 피어오른 연기는 거짓으로 패한 척 도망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쟁의 승리를 알 수 있는 신호와도 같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피어나는 연기는 승리를 의미하는 것도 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신호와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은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연기였지만 그래도 쫓기는 길을 걸어갔다면 지금은 이제는 그들을 쫓아 하나님의 죄된 그 백성들을 멸하는 그런 입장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성경 내용들을 이어서 보면 매복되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쪽에서 저쪽에서 적들을 쳐나가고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이전의 실패를 통해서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제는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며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또 다른 메시지는 우리들의 모습 그대로 주님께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리고 전투와 아이 전투 가운데 다른 점은 하나님의 계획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전투에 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외적인 변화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이 들고 있는 무기가 최신 무기로 바뀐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리더자가 여호수아에서 다른 사람으로 바뀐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이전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전투에 임하게 하셨습니다. 군 생활을 하다 보면 훈련 외에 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뭐냐면 주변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부대 주변에 있는 잡초들을 하나씩 하나씩 모두 다 이렇게 제거하는 작업들을 자주 하게 됩니다. 특히나 저희 부대는 이 부대 옆에가 물이 흐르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하지 않으면 이름 모를 그 잡풀들이 사람 키만큼 자라났습니다. 저희 부대는 주변 시야 확보를 위해서 자주 잡초 제거를 했었습니다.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 도구로 낫을 사용했는데요. 저는 도시 사람이라서 그런지 낫을 사용해 본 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업을 하다가 이상하게도 제가 계급이 낮을 때 낫질을 하면 풀들이 잘 잘리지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선임병들이 풀들을 이렇게 쭉쭉쭉 잘 잘라 나아갈 때 한참 뒤처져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속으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낫을 잘못 골랐나? 내가 신병이라서 좋은 낫을 고르는 걸 모르고 있나? 내 것만 잘 안 되네? 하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제가 일하는 것이 얼마나 답답했는지 선임이 저에게 와서 무슨 문제가 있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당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낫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고는 선임이 제 낫과 본인의 낫을 바꿔서 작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했을 때 잘 안 되던 낫이 선임이 사용하는데 너무나 잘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도구를 사용하는 운동이나 일을 할 때 일이 잘 안 풀리면 자주 하는 말이 장비가 안 좋아서 그렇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 가운데 실패할 때에 핑계대는 것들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무기가 안 좋아서 지난번에 패한 거야. 성이 너무 튼튼해서 안 된 거야. 아이성 사람들이 너무나 강해서 안 된 거야. 내 인생은 나에게 이 물질이 없어서 성공을 하지 못한 거야. 내 인생은 내가 지혜가 없어서 안 된 거야 라고 우리는 인생이 원하는 대로 안 될 때 이런저런 이유들을 가지고 핑계를 댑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은 우리들의 인생의 성공이 물질 때문도 아니고 능력이 없어서 안 되는 것이 아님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같은 아이성 점령이었지만 실패했을 때와 성공했을 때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완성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 내가 똑똑하고 내가 돈이 많은 것을 세상 가운데 자랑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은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에 내게 주어진 조건의 수준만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내 모습이지만 연약하고 부족한 내 모습이지만 주님과 함께함으로 승리함을 증거하시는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